안녕하세요, BakkatYangun입니다. 겨울 제주도 참돔 타이라바 시즌을 종료하고 봄이 오고 난 이후에 계속 동해 쪽을 다니고 있는데 벌써 여름만큼 덥네요. 동해 낚시를 하더라도 타이라바를 계속하고 싶어서 대구라바에 관한 공부도 하고 이를 공유하곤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재미를 계속 이어서 전하고 싶은 낚시가 있는데요. 바로 락피싱입니다. 동해 락피싱을 타이라바로 한다는 건 제가 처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조금 생소하죠. 기존에 간혹 타이라바를 하여 잡는 분도 있다곤 하지만 정보가 거의 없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해본 방법을 공유해볼까 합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저의 경험을 공유하는 것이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라고요. 타이라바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 쉬운 내용이 될 테지만 제가 경험한 부분이 팁이 되면 훨씬 쉬워질 수도 있겠죠. 그저 동해 낚시의 즐거움을 타이라바 조법으로 즐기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선 기존 락피싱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자면 동해에서 짬이라고 부르는 수중 바위 지형에 서식하고 있는 그런 고기를 공략하는 낚시인데요. 주로 지그 헤드와 free rig 등의 웜을 끼워서 낚시를 합니다. 그렇게 공략하는 락피싱의 주요 어종은 우럭과 그리고 돌삼치, 쥐놀래미죠. 그리고 임연수어 등이 있습니다. 주로 일원수 주변에 지그 헤드를 많이 쓰는 편이고 밑걸림이 심한 편이기 때문에 지그 웨이트는 무거운 것보다 적절한 가벼움을 찾는 것이 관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동해 쪽 선사에서 렌트해주는 태클을 보면 저활성도에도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고 밑걸림에도 덜 하도록 라이트한 free rig에 아주 작은 웜이 세팅되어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동해는 서해와는 달리 조금만 나가도 수심이 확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말은 조수간만의 차가 매우 적다는 말이겠죠. 서해 기준으로 물때표만 보고 준비해서 갔다가는 헤매기 딱 좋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이 바람인데요. 물이 안 가는 때라도 바람이 있다면 해결점이 되곤 합니다. 그래서 저는 상황적인 부분을 고려한 두 가지의 태클이 필요하더라고요. 바로 베이트 장비와 스피닝 장비 모두 필요하다고 느껴졌는데요. 일단 보트의 속도가 사람이 빠르게 걷는 속도라는 영 점 육 노트가 넘어가는 경우는 베이트 장비로도 충분합니다. 선장님이 보트 포지션을 잡아주시면 그냥 아래로 내리기만 해도 채비가 배에서 멀어지면서 탐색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물이 안 가고 바람도 없는 상황이라면 스피닝 장비를 통해서 캐스팅을 해서 배 쪽으로 가져오면서 탐색을 하는 것이 필요해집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서는 그럼 스피닝 장비 하나만 있어도 둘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맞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타이라바 조법이 베이트 릴로 하기가 더 편하기도 하고 저에겐 더 익숙하기도 하답니다. 락피싱은 공략 어종이 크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굳이 큰 릴은 필요하지 않아서 저는 베이트 릴 같은 경우에는 도요사의 라이거 삼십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일단 가볍고 다루기 편한 것이 좋은 듯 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피닝 릴도 이천 번을 쓰고 있는데요. 사실 rockfish가 커봐야 오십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베이트 로드의 경우에는 연질보다 경질 쪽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rock fishing은 주로 거친 바닥 환경에서 고기를 만난다고 생각했을 때 고기가 먹잇감을 물고 바위 사이로 도망가려는 성질이 강하다는 점이죠. 그래서 초반 제압이 중요하더라고요. 그런 이유로 저는 비싼 로드들 다 놔두고 가볍고 경질에 가까워서 제이에스 컴퍼니의 닉스파 모션 쓰리 비씨 육사이 알에스씨를 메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낚시에 매우 적합하게 느껴져서 잘 쓰고 있는데요. 스피닝의 경우에는 저는 타이라바용 스피닝 로드를 쓰고 있습니다만 bass rod light에서 medium light 정도의 로드면 충분할 듯 합니다. 이 낚시가 배스 낚시와 비슷한 구석이 많기 때문에 스펙도 크게 다르진 않더라고요. 본인이 선호하는 낚시 스타일에 따라서 선호하는 액션이 다를 뿐이지 사용은 가능합니다. 라인은 팔합사 기준 일 호 정도면 되고 쇼크 리더는 그에 맞는 세팅이면 됩니다. 보통 합사 일 호를 기준으로 할 때 쇼크 리더는 십이 파운드, 뭐 삼 호 정도의 카본 라인을 쓰곤 하는데 십 파운드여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이 점 오죠. 아무리 힘 좋은 녀석이라고 해도 오자 정도이니까 이 정도면 크게 문제가 되진 않더라고요. 드랙 조절만 잘 하시면 됩니다. 헤드 무게는 주로 사십 그램 전후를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물이 빨라지면 백이십 그램까지도 쓴 적이 있는데요. 하지만 뭐 거의 대부분 사십 그램, 육십 그램 정도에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무거울수록 밑걸림만 심해지고 대상어에게 폴링이 너무 빨라져서 노출되는 시간이 줄어드니까 가급적이면 가볍게 무게를 잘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헤드를 많이 쓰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메탈 지그를 유동식 헤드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스커트는 저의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어필보다는 내추럴 계열이 좋았습니다. 아직까지 저의 경험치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만 언제나 좋은 조과를 줬던 것은 내추럴 계열이었어요. 펄이 있거나 밝은 계열보다는 어두운 계열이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베이트 피시들이 짬 주변에 숨어 다닐 녀석들일 테니까 어두운 색이 친근한 듯 싶어요. 철저히 match the bait의 차원에서 접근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상어들의 입의 사이즈가 우럭이나 대구만큼 크진 않기 때문에 길이가 좀 짧고 작은 사이즈의 스커트가 좋았고 스트레이트 타입보다는 curly tail류가 좋았던 것 같아요. 일반적인 참돔 타이라바용 스커트의 경우에는 좀 길다고 느껴졌습니다. 조금은 짧은 스커트가 좋은데 비비커스텀의 스커트 중에서는 snail 정도가 좋았었어요. 지그 헤드에 끼워서 쓰는 웜으로는 버클리의 스위밍 밀렛, 걸프라는 웜이 반응이 폭발적인데 후각 자극의 영향이 큰 듯합니다.
타이라바에서 비슷한 종류의 웜으로는 시마노의 이카타코 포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도 후각 자극 요소가 있어서인지 반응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추천드리기는 곤란한데요. 하지만 제 경험으로는 고기만 있다면 무조건 통하는 웜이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어두운 쪽 내추럴 컬러에 볼륨감은 적고 curly tail류로 슬림하게 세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늘의 사이즈는 일반적인 참돔용 바늘의 기준으로 볼 때 S 사이즈 혹은 더블 S 사이즈 정도의 약간 작은 바늘이 좋습니다. 앞에서 말한 바대로 고기들의 입이 그다지 큰 편은 아니어서 흡입하기 쉬운 사이즈가 좋은 듯한데요. 라인도 굳이 길 필요는 없고 어차피 입질이 얕으면 넉넉해도 아물더라고요. 타이라바를 안 해보신 분들한테는 이 베이트 릴의 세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 세팅은 mechanical brake입니다. 처음에 채비를 내릴 때는 mechanical brake를 좀 열어서 빠르게 들어가게 하는데요. 바닥에 닿은 후엔 바로 retrieve가 들어갈 수 있도록 mechanical brake를 좀 조절해서 잠궈야 합니다. 채비가 바닥에 닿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밑걸림의 확률만 올라가기 때문에 바닥을 찍으면 바로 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주요 목적이고요. 두 번째로는 retrieve 시에 falling bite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본인이 공략하는 retrieve 속도에 맞게 falling 속도도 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시마노의 염월 프리미엄의 경우에는 fall lever가 있죠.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만 없어도 그냥 대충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acklash 방지를 위해서 언제나 thumbing을 해주는 건 뭐 대단한 건 없지만 엄지손가락이 스풀 위에 살짝 있기만 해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드랙 세팅인데요. 보통 타이라바를 할 때는 free drag이라고 해서 드랙을 좀 풀어놓고 해서 입질을 청각으로도 할 수 있고 어, 대상어에게 이물감을 줄이기도 하는 방법을 쓰는데요. Free drag의 세팅법은 빨리 릴링을 했을 때 드랙이 풀리지 않을 정도, 이 정도로 하게 되는데 입질이 들어오게 되면 스풀을 엄지로 꾹 누르고 hooking을 한 후에 바로 위에서 드랙을 잠그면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landing의 시간을 갖게 되는데 이 과정에 고기가 좀 크다 싶으면 드랙을 좀 더 풀어주거나 상황에 맞춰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Rock fishing도 free drag이 좀 필요한데 왜냐하면 rod에 대해서 좀 경지를 쓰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이물감을 줄여주기 위한 방법으로 free drag을 쓰고 있습니다. Hooking 이후의 과정은 설명드린 바와 같습니다. 그리고 스피닝 장비도 앞서 말씀드린 부분을 고려해서 비슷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운영법은 타이라바를 하시는 분이라면 그냥 하시면 될 테니까 입문하시려는 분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바닥을 찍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falling 시의 노출 시간이나 밑걸림 등을 고려할 때 바닥을 찍을 수 있는 최소의 무게를 잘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배의 속도 혹은 물이 가는 속도 등을 잘 보고 무게를 잘 바꿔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운영법의 기본으로는 삼육구와 오십 십오를 추천드리는데요. 삼육구는 낮게 촘촘하게 뒤져오면서 소심한 아이들에게 말을 거는 방법이고, 오십 십오는 좀 더 어필력을 갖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삼육구라고 하는 것은 바닥을 찍고 난 다음에 세 번을 감고 다시 또 스풀을 눌러서 풀어주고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여섯 번 감고 다시 또 스풀을 눌러서 풀어주고 바닥을 찍고 아홉 번 감고 이걸 반복하는 것입니다. 중간에 수치는 본인이 알아서 삼육구육삼이든지 삼육구 삼육구든지 본인이 선택을 해서 하면 되는데요. 뭐 그때마다 좀 공략하는 방법이 다르기도 합니다. 참돔 타이라바 같은 경우라면 채비가 배에서 멀어질수록 더 띄워야 할 필요도 있는데 도테라 나가시라는 조법이 있습니다. 일명 흘림 낚시죠. 채비를 멀리 흘릴 때는 라인의 각도가 예각이 되니 세 바퀴 정도 감으면 거의 바닥인 셈이죠. 하지만 락피싱에서는 별로 해당이 안 되는데 도테라 나가시라고 생각할 만큼 멀리 보냈다가는 밑걸림이 생기기 딱 좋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물이 잘 가서 채비의 라인의 각도가 사십오 도를 넘어가게 되면 그냥 다시 회수해서 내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삼육구와 오십 십오는 어필에 따른 운영법의 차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이것이 운영의 기본 방법이지만 좀 이해가 되시는 분들께는 다른 말씀도 드릴 텐데요. 락피쉬들이 있는 곳은 pinpoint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정된 지역을 공략하게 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삼육구가 아니라 세 바퀴만을 집중적으로 시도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선장님께서 미리 포인트 범위 안내를 해주시면 운영법에 대해 고려하기 쉽겠죠. 동해 쪽의 선장님들은 다들 친절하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타이라바가 가능한 선사여야 할 텐데요. 대고라바를 하는 선사라면 조법에 같은 이해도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함께했던 선사들은 모두 가능하니 선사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락피싱을 다루는 선사라면 대부분 가능하겠죠? 자, 제가 동해에서 락피싱을 할 때 하는 타이라바를 정리해봤는데요. 꼭 이 방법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락피쉬를 만나는 건 가능하겠죠. 하지만 타이라바 조법의 재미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그리고 타이라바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참돔뿐만 아니라 다른 어종의 재미를 추가로 느끼고 싶다면 아주 좋은 대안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회가 너무 맛있습니다. 특히 동해 돌삼치는 정말 맛이 일품인데요. 여러분도 제가 느끼는 재미를 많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